안녕하세요. 마루네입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한 주 보내고 계신가요? 이번 주는 지난주에 이어 양배추 특집 이 탄으로 찾아왔습니다. 지난주에 오코노미야키와 양배추 스테이크 모두 모두 도전해 보셨나요? 도전에 성공하시어 너무 맛있었다는 댓글들을 보고 얼마나 뿌듯했는지요. 마루네 믿고 새로운 레시피도 서슴지 않고 도전해 주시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이번 주는 그럼 더 깜놀랄 만한 쉽고 맛있는 레시피가 기다리니 딱 기다려주세요. 대망의 첫 번째 요리는 바로 밀가루가 일도 안 들어간 양배추 피자입니다. 저탄고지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간편하고 영양가 있는 맛있는 한 끼 찾으시는 분들 주목해주세요. 양배추는 먹을 만큼 잘라서 찬물에 삼 분에서 오 분간 담가준 후 흐르는 물에 헹궈주세요. 먼저 채 썰기 시작할게요. 피자 도우로 쓸 거라 얇게 채 썰어주시면 됩니다. 이번 주도 여전히 요리는 장비빨. 손쉽고 빠르고 일정하게 돼서 세상 편해요. 요걸로 어떻게 피자 도우를 만드냐고요? 이 두 가지만 있으면 됩니다, 정말. 잘게 채 썬 양배추에 달걀 두 개 톡, 소금 드륵드륵. 약간의 점성과 계란맛의 중화를 위해서 에로루트 가루 딱 투 테이블스푼만 넣어주면 더 맛있어요. 팬프라이만 해주면 벌써 요리의 반이 끝. 참 쉽죠잉. 중약불로 예열해주고 피자 토핑과 치즈 준비도 끝. 양배추 달걀 반죽 얇게 펴주고요. 밑부분이 노릇노릇 잘 익으면 뒤집기 타임, 홀짝. 이제 피자 소스 발라주면 되겠죠? 여러분은 피자 만드실 때 어떤 소스 드세요? 많은 피자 소스 성분 파악과 맛을 본 후 마루네가 선택한 피자 소스. 성분이 놀랄 만큼 깨끗한데 거기다 맛까지 끝내줘요. 아주 듬뿍 넣어도 전혀 짜지 않으니 듬뿍 넣어주세요. 마루네는 일주일에 한 번은 꼭 간단하게 피자를 먹어요.
마루가 엄마 피자 사주세요 라고 하면 엄마가 진짜 맛있게 후다닥 만들어줄게 한답니다. 피자 소스와 마찬가지로 페퍼로니도 깨끗한 성분 찾기가 정말 하늘의 별 따기더라고요. 요거 성분 괜찮고 많이 짜지 않고 맛도 좋아서 추천해요. 야채는 피망이나 버섯 궁합이 좋고요. 치즈는 모짜렐라와 브리치즈 두 개를 꼭 섞어보세요. 맛이 맛이 부드럽고 감칠맛이 아주 좋아요. 치즈 듬뿍 두르고 약한 불에 뚜껑을 이 분에서 삼 분 정도만 닫아줄게요. 마지막으로 센 불로 한 번만 더 구워주고 접시에 그대로 담아주면 훌륭한 한 끼 완성. 알죠? 먹는 흐름 끊기면 안 되니 바로 두 번째 양배추 피자 go go. 색감 맞춰줄 파슬리 가루 솔솔 뿌려주고요. 자, 여기서 그냥 드시면 손해세요. 한 입을 먹더라도 지대로 먹는 마루맘. 크런치한 파마산 갈릭 너겟과 매콤한 레드 페퍼 뿌려서 같이 드셔보세요. 부드럽고 감칠맛 끝장인 양배추 피자 한 입 먹고 아삭함의 끝판왕 피클 한 입 먹으면 제이엠티. 코스트코 추천 피클 이젠 다들 아시죠?
음!
마루도 저도 피자와 파스타와 너무 잘 어울리는 파마산 갈릭 너겟 팍팍 뿌려 먹어요. 먹는 것에 진심인 마루맘, 먹부심 최고인 마루맘 믿고 양배추 피자 도전해보세요. 정말 쉽답니다. 다시 한번 짧고 굵게 복습. 양배추 계란 반죽 넓게 펴서 팬프라이 해주고 뒤집어준 후 짜지 않고 맛있는 피자 소스 듬뿍, 성분 깨끗한 페퍼로니와 피망도 듬뿍, 그리고 꼭 모짜렐라와 브리치즈 반반입니다. 뚜껑 이, 삼 분 덮어준 후 짜잔! 파슬리, 파마산 갈릭 너겟, 칠리 파우더. 양배추 듬뿍이라 아이들에게 따로 야채를 주지 않아도 돼서 편하고요. 맛있는 피자 맛에 양배추 no no 했던 아이들도 어느새 먹고 있을 거예요. 귀찮을 때 한 끼 깔끔하게 딱 맛있게 먹기 너무 좋아서 추천해요. 저탄고지 다이어터 분들 들어와 들어와 강추 keto 메뉴입니다.
마루 여기 볼에 묻었어, 소스가. 피자 소스가. 아니, the other side. <laughs> 어디? 거기 묻었어. 거기 닦아.
먹고 싶었던 피자 먹고 신난 마루, 양배추 피자인지도 모르고 잘 먹어줘서 고마워. 여러분들도 외식비도 아끼고 영양도 챙겨보세요. 양배추 피자 세트를 한 번에 편리하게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헤이맘스마켓 닷컴을 확인해주세요. 자, 이번엔 기본 중에 기본 양배추 데치기 꿀팁 드릴게요. 기본이지만 양배추를 데칠 때마다 너무 물러져서 아삭한 맛을 못 살릴 때가 많으시죠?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한꺼번에 넣고 익히지 마시고 두세 장씩 분리해서 익히면 되는데요.
이때 쌀뜨물과 화이트 와인 원 테이블스푼을 넣으면 양배추의 쓴맛은 없애주고 단맛은 up up. 아삭한 양배추를 특히 좋아하시는 분들은 찜기보다는 끓는 물에 살짝살짝 담가보세요. 딱 오 분만 더 투자하면 아삭함 보장된 달달한 양배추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양배추가 이렇게 아삭 신선하게 준비됐으니 그에 알맞는 최고의 궁합 메뉴 가야죠. 강된장 집밥 레시피 갑니다, 오늘. 고기가 없어도 환상으로 맛있는 강된장과 가지솥밥. 시골 밥상 전혀 어렵지 않아요. 강된장은 만들기 어려워 사먹는 음식이란 편견은 no no. 쉽게 만들기 go go. 그럼 세상 쉬운 가지밥 먼저 해볼게요. 쌀 먼저 씻기. 쌀은 두 컵 했어요. 솥밥 지을 때 쌀뜨물 꼭 남겨주세요. 이번 메뉴에서 쌀뜨물이 아주 열일합니다. 잘 헹궈준 후 채반에 받쳐 쌀을 이 상태로 삼십 분만 불려주세요. 이제 맛있는 버터 한 덩어리 녹여준 후 파송송 다진 파를 두 컵 넣어줄게요. 버터에 구워진 파향 끝내줘요. 버터와 파향이 아주 향기롭게 나기 시작하면 삼십 분 불려둔 쌀을 넣고 또 달달 볶아줄게요. 물이나 멸치 육수 두 컵을 부어준 후 가지말랭이를 넣어줄 건데요. 보통 가지밥 하실 때 생가지를 씻고 썰고 볶고 번거로우시죠? 요 가지말랭이를 넣어보세요. 너무 편리하고 식감도 단맛도 훨씬 월등한 맛이 나요. 한인마트에서 중국산 가지의 맛과 식감 그리고 냄새에 실망하길 여러 번. 마루네 추천 백 퍼센트 한국산 야채말랭이는요, 사십 도 이하의 저온 건조로 영양소 파괴를 최소화하였고 수분이 제거되면서 영양성분이 농축이 되어 있어 전통적인 말랭이의 식감을 맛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칼슘 파우더와 식초 등 사 단계 세척을 거친 후 말린 제품이라 헹구지 않고 바로 사용이 가능해요. 가지말랭이 아주 듬뿍 넣은 후 중불에서 끓여준 후 약불에 뚜껑을 닫고 십오 분 정도 더 익혀줄게요. 불을 꺼준 후 정말 중요한 십 분 뜸들이기. 타다! 밥이 너무 잘 됐어요. 밥 잘 되면 기분 좋은 엄마 마음 다들 공감하시죠? 자, 가지밥 턴. 그럼 가지밥보다 더 쉬운 강된장 후다닥 만들어 볼게요. 강된장도 역시 쌀뜨물로 끓여줄게요. 쌀뜨물 한 컵 반 넣어주고요. 팔팔 끓기 시작하면 역시나 씻지 않아도 되고 불릴 필요 없는 강된장용 채소 말랭이 키트를 넣어줄 건데요. 세상 편하고 영양소도 살아 숨쉬는 한국산 표고버섯, 새송이버섯, 애호박, 무, 양파, 대파들. 쌀뜨물 한 컵 반, 강된장, 야채 말랭이, 그리고 된장 투 테이블스푼에 빠르고 쉽게 강된장이 된다니 너무 편해요. 멸치 육수 따로 낼 필요도 없이 진한 야채수와 쌀뜨물이 정말 열일을 한답니다.
넣자마자 숨죽어 있던 채소들이 바로 폴폴 살아나는 중. 야채들 팔팔 끓여준 후 된장 이 테이블스푼을 넣고 국물이 자박자박 잘 졸여질 때까지 끓여주세요. 여기에 꼭 두부 사분의 일 모를 으깨서 넣어보세요. 단백질까지 갖춰서 영양 최고의 맛도 식감도 배가 된답니다. 아이들 거 미리 조금 덜어놓고 어른들은 칼칼하게 갈게요. 한국산 백 퍼센트 말린 홍고추. 이거 아주 요물입니다. 요물. 오징어 볶음, 제육볶음, 가지볶음 등등 넣어보세요. 마지막에 고춧가루 팍팍 뿌려 진한 색감에 더블 칼칼함까지 완료. 먹기 바로 전에 참기름 한 방울로 활용점정. 테이블 세팅 들어갑니다. 별거 없어요. 가지밥 퍼주고 매콤한 강된장 뜨고 아삭한 양배추쌈. 시골 밥상 이젠 전혀 어렵지 않아요. 먹고 싶었는데 하나 떨어져 주니 아싸 하고 얼른 집어먹어요. 이건 정말 혼자 먹기 너무 아까워요. 마루네 퓨전 브런치 카페 오픈해야 하나 봐요. 찌지 않고 살짝 데쳐 식감과 색깔이 살아있는 양배추를 넓은 내 손바닥에 깔아주고 버터와 파향을 품은 가지밥 위에 칼칼한 강된장 올려서 야무지게 요래요래 싸서 한 입.
음.
이번엔 강된장 듬뿍 올려서 밥이랑 비벼서 한 입.
여보. 빅쌈. Yummy?
재료 아끼지 않고 듬뿍 넣은 양배추쌈 한 입 아아 하세요. 양배추와 강된장, 식감은 말할 것도 없고 영양까지 듬뿍 드세요. 마루네 추천 제품들을 편리하게 한 번에 확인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헤이맘스마켓 닷컴에 확인해주세요. 이번 주도 지난 영상에 이어 아주 특별한 양배추 레시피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간편하고 색다른 저탄고지 양배추 피자와 어려운 줄만 알았던 강된장 밥상, 이번 기회에 꼭 도전해보세요.
음, 맛있겠다.
음, 맛있어. 이거 두부간 두부 된장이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어.
Roses are red, roses are red, violets are blue, carnations are sweet. And so are you, and so are they. Dad sent you this, and when we meet, we'll have a kiss.